겪어보기 위해 이거 다섯 개 한 다음에 바로 넘어가서 저 철봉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두 번을 할 거고, 마지막으로 저거 이거 할 거예요. 갑니다. Let's get it. 아!
하는 거야?
가자. 하나, 이, 이, 이렇게 해야죠.
민서야 그때 턱걸이 몇 번 했잖아.
하나, 어!
어. 민서가 팔 힘으로 하지 말고 여기 힘으로 해야 돼. 여기. 이게 팔하고 요 뭐라고 해야 되나? 이 가슴 쪽, 할배 쪽, 이쪽, 이쪽 힘으로 해야 돼.
하나, 둘, 넷,
한 다섯 개는 해야 돼. <laughs> 안 올라가?
아, 그냥 여기까지 하나 더. 다음 단계.
너 가벼워서 잘 올라갈 것 같은데.
이제 이거를 저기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.
음. 아, 진짜 군대 가면 그렇게 해.
시작. 아. 아! 다시 해볼게요. 어? 할 수 있다! 아! 다시 여기 밟고 해보자. 가자. 밟고. 아, 발이 꼬였어. 됐다, 가자. 아이. 아, 무섭다, 이거. 이거. 간다. 아!
야, 이거 우리가 군대 가면 이거 후- 어, 훈련소 입소해서 훈련 제대로 할 수 있겠나? 자, 너가 제일 잘하는 거 구름 사다리.
일 단계, 이 단계,
어, 삼 단계는 통과하겠다.
삼 단계.
어.
응. 성공하겠지? 가자.
한번 갔다 오기.
오케이.
그래, 그런 건 잘하네. 그래. 근데 한 번에 가봐, 한 번에. 한 번에 잡고.
뭐?
한 번에 잡고, 그 다음 손 잡고, 이렇게.
아, 바로 이렇게?
어, 바로 그렇지. 밑에 악어 있다, 악어 있다. 어, 악어 득실거린다. 잘했네. 합격.